댄싱9 하휘동-최수진 커플, 개그우먼 허민, 야구선수 정인욱 커플의 결혼 소식입니다. Mnet 댄싱9 시즌2의 출연자인 비보이 하휘동, 발레리나 최수진 커플이 올가을 결혼식을 올린다고 합니다. 그동안 두 사람은 여러 차례 열애설에 휩싸였지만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13일 최수진 씨가 SNS를 통해 하휘동 씨와의 다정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은 SNS 라이브 방송을 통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또 다른 커플인 개그우먼 허민 씨와 야구선수 정인욱 씨가 임신 6개월이라는 깜짝 발표를 하며 출산 후 2018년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 1년여의 교제를 끝으로 혼인 서약을 맺게 됐다고 하는데요. 개그우먼 허민 씨는 소속사를 통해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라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허민 씨는 KBS 23기 공채 개그맨으로 개그 콘서트에서 헬스걸, 댄스다 등의 코너에서 활약하며 미녀 개그우먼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또한 야구선수 정인욱 씨는 삼성 라이온즈의 훈남 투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